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찐상이고요. 오늘 볼 게임은 저 오늘 해볼 게임이 아니라 제가 춤추는 법 알아왔습니다. 자, 그래서 춤추는 법 알아, 알려드리려고 할 건데, 자, 일단 아까 저 저번 영상은 좀 재밌지가 못했잖아요. 그래서 재밌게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 목이, 자, 저 코로나 검진하고 왔고요. 엄청 아팠어요. 저. 눈물 찔끔 나는 정도였고, 자, 춤춤, 뭐, 근데, 근데 평화롭지 않은 곳에선 춤추지가, 춤추지, 춤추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평화로운 데에서 춤을 춰야 되는데, 평화로운 데가, 이건 머리통 게임은 저번에 했었고요. 좀비 어택도 했었고, 어떤 거 하지? 다 평화롭지가 않은 거여서, 다 평화롭지가 않은 거여서, 어떤 걸 할지 그, 지롱 게임에선 팔다리가 없으니까 춤이 안 춰지겠죠? 어? 그리고 나 내가 한 서버 어디 갔어? 아, 뭐지? 내가 한 서버 어디 갔지? 뭐지? 이상하네? 여러분, 이거 봐요. 계속 참가기가 아니라 격투 및 전투라고 써있어요. 계속 참가기라고 안 써져 있어요. 뭐, 아니, 이게 어딨어? 아니, 아, 음, 아, 그러면 이거, 이거, 이거 청계랑 평화로우니까 여기서 알려드리도록 하죠. 네. 방문을 이 점 오억이고요. 활성 오 점 사, 오 점 사천이고요. 오, 이거 뜨는 건 오 점 사천이라고 하고 여기서는 오 점 삼천이라고 써 있어요. 그럼 춤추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죠. 그럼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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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추는 법 알려드릴게요. 경기단. 여기서 이제 춤추는 법을 알려드려야겠는데 제가 캐릭터를 바꿨고요.
내 친구가 옷이 없네. 아, 입었다. 자, 이제 춤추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채팅창을 열어요. 그래서 이거 한 다음에 이거 이거를 누르시고요. 여기 왼쪽 밑에 일 샵 더하기라고 있잖아요. 이거 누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뜨죠. 오 밑에 오 밑에 가까운 이거를 써주고요. 그리고 이 하고요. 띄어쓰기 하고 D A N C E를 입력해줍니다. 이렇게 하고 전송하면 춤이 춰지죠. 다른 춤도 있습니다. 다른 춤도 있습니다. 이것 보세요. 먼저 똑같은 거를 입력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여기서 이를 입력해요. 그러면 이 춤이 되는데요. 삼는 없어요. 삼은 없는데. 유튜브에서 세 가지 춤이 있었는데 한 개는 로벅스를 써야지 춤 출 수 있나 봐요. 그래서 그런가 봐요. 여기서 그냥 천, 천 올라갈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우와, 이렇게 저 이거 이 게임은 한 번도 못했었거든요. 어리, 어려도 한 번도 못했습니다. 어렸을 때도. 이 게임 엄청 처음이네요. 아, 어, 하, 목숨은 하나, 로블록스라고 써있네요. 로블록스. 근데 우리 누나 아이디는 로블록스 육이일이구나? 근데 우리 누나 아이디는 로블록스, 똑같이 로블록스예요. 로블록스 끝에 번호는 육이일입니다. 이거 보세요. 육이일이에요. 이거 봐요. 육, 이, 일. 삼일처럼 육, 육부터 오, 사, 삼, 이, 일까지는 아니고요. 삼, 사, 오는 아닙니다. 삼, 사, 오는 아니고요. 육일이거든요. 우리 누나 아이디가 음 이게 저, 저기 보고 썼다. 육이일. 아, 뭐야, 화면 이상해. 됐다. 아, 뭐냐고. 아, 잠깐만, 나갔다 올게요. 잠깐, 잠시만요. 기다려주세요. 자, 다시. 다시 들어갔다 왔습니다. 들어갔다 왔고요. 세 번째 춤은 로벅스를 써야지 할 수 있다니. 우리 누나 아이디가 어...
로, 을, 로, 로, 오, 로블록스 육, 이, 일이군요. 그러면, 어, 잘못, 아이고, 뭐야. 뭐지? 아이고. 아이고. 쩍쩍쩍쩍 이렇게 올라갈 수 있고요. 세 번째는 안 돼요. 세 번째는 안 돼요. 이것 보세요. 세 번째는 안 됩니다. 삼을 입력하면, 어, 뭐야, 되잖아. 아, 근데 이거 아까 그 춤인데? 아까 그 춤인데. 아, 뭐야! 뭐야? 여기서도 출 수 있나, 혹시? 아, 못 추네요? 이것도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춤추는 법 알려드렸는데요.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자, 다른 체험도 해볼게요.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아쉽지만 어, 계단 올라가, 계단 올라 끝에는 못 올라갔어요. 다, 어, 아쉽지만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많이 찍어보도록 할게요. 안녕! 빵!